한 사람의 생명, 한 개인의 생명, 그게 본질인 거예요. 판단하라. 그리고 당신도 판단의 대상이 될 준비를 하라. 다른 사람들을 기분 나쁘게 하지 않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치체계라는 거예요. 그런 저의 모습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인생의 책 이기심의 미덕 아인랜드, 이 책을 가지고 이 책의 내용과 이기주의 윤리가 도대체 어떤 것이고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기주의 윤리의 전제와 설명, 그리고 왜 자본주의 체제가 이기주의를 실현하는 체제인가 라는 거에 대한 걸로 두 번째 거, 세 번째 결론, 이런 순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인랜드라는 철학자는 미국의 철학자이고요. 여성 철학자이고 자유주의와 자본주의를 굉장히 옹호하고 또 집단주의를 배격해서 이기주의 윤리, 객관주의 윤리라는 것을 만들어낸 철학자입니다. 이기주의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집단주의를 이해하고 객관주의, 그녀가 말하는 객관주의 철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주관주의 혹은 신비주의를 이해해야 합니다. 객관주의 윤리라고 하는 거는 좀 설명이 모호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기주의 윤리라는 용어를 가지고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기주의를 이해하기 위해서 집단주의를 보면은 집단주의라고 하는 것은 한 개인이 아니라 집단의 권리, 집단의 이익, 집단의 행동, 어떤 연대, 소속, 공동체 따위의 가치들을 중요하게 하는 게 이 집단주의 윤리입니다. 반대로 이 개인주의 윤리, 이기주의 윤리는 한 개인이 온전한 권리의 주체이며 공동체는 그 개인의 권리를 대체할 수도 없고 오로지 개인 간의 권리, 개인 간의 거래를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고 하는 윤리학입니다. 이 윤리학이라는 게 결국에는 공동체의 인간 간의 관계를 규정하는 게 윤리학인데, 이 이기주의의 경우에는 한 개인을 그 최고의 요소, 그리고 가장 본질적인 요소로 파악을 하는 거죠. 이기주의는 유일한 권리를 개인의 권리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개인의 권리의 출발점은 자연 상태에서의 생존입니다. 우리가 문명활동을 하다 보니까 생존이란 개념이 가끔씩 모호해질 때가 있는데, 생존을 좀 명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자연 상태라는 개념이 필요합니다. 자연은 생명을 당연하게 보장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자연, 비가 오고 눈이 오고 여러 가지 짐승들이 있고 또 거처를 구해야 하고 먹이를 구해서 저장해야 되고 또 미래를 생각해야 되고, 이런 인간의 생존 활동 자체가 좀 원시적인 형태로 가보면은 인간은 생명을 당연히 보장하는 체제가 아니라 자기가 직접 추구해야 하는 체제에 살고 있어요. 이걸 좀 문명사회로 와보면은 우리는 생명을 사냥, 수렵채집 활동을 통해서 보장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노동, 우리의 거래, 시장 참여 행위를 통해서 생존을 보장하는 거죠. 이 생명이라는 것에 출발을 하는 겁니다. 자연 상태 속에서 생존. 자연은 생명을 당연하게 보장하지 않는다. 두 번째, 인간은 의지를 가진 생명이다. 이게 중요합니다. 동물들은 맹목적으로 행동하는 경향이 강해요. 그리고 먹잇감을 획득했을 때 수준이 만족되죠. 하지만 인간은 의지라는 걸 가지고 있고 자신만의 가치 체계를 세워서 자신이 어떤 행동을 할지, 먹이를 통해서 육체적인 행복을 느낄지 아니면 다른 활동을 통해서 정신적 무형의 쾌락을 추구할지도 선택할 수 있어요. 굉장히 범위가 넓고 의지라는 걸 가진 존재라는 점. 식물, 동물은 본성에 따라서 행동하지만 인간은 의지, 그리고 의지를 가능하게 하는 어떤 가치 체계를 가지고 행동하는 존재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 생명 활동은 생존을 추구하는 적극성을 띠는 활동이다. 이것도 의지 개념과 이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몸의 움직임, 정신의 활동을 통해서 우리의 생존을 보장하는 거죠. 네 번째, 개인의 가치는 활동 혹은 행동의 기준을 제시한다. 두 번째에서 말한 인간은 의지를 가진 생명이다 와 굉장히 비슷한 내용인데, 한 개인의 가치라는 게 있어요. 우리는 우리 안에서 뭐가 중요하고 뭐가 중요하지 않은지에 대한 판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판단 기준을 가지고 자신의 의지를 통해서 실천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이기주의 윤리는 권력이나 타인의 복종이 아닌 오직 자기 자신의 행복을 위해 살기를 요구한다. 우리가 봉건 영주 시대, 중세 시대를 보면은 한 개인이 살아가는 목적은 봉건 영주에 봉사하는 거예요. 그 전에 원시시대로 가보면은 노예제도라는 게 있어가지고 자신의 주인의 권리에 복종하는 게 자신의 생존 이유입니다. 한국의 경우에도 조선시대 같은 거 보면은 왕권, 왕이 어떤 신과 같은 절대적 권력을 부여받았고 일종의 신비주의를 통해서 왕의 권력을 우월하면서도 존중해야 되고 존경해야 될 어떤 그런 걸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모두 다 폐지해버리는 겁니다. 이 개인주의라는 것은 한 사람의 생명, 한 개인의 생명, 그게 본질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 상태에서의 생존을 통해서 한 사람이 살아가는 게 올바르고 정당하고 타당하다. 그래서 우리 사회의 모든 구성원들은 그 개인의 권리를 최우선시해야 한다는 게 이 이기주의 윤리의 핵심인 겁니다. 도식적으로 설명을 해보면은 어떤 자연 상태가 있고 그 자연 상태에서의 생명은 생존을 위한 활동을 합니다. 근데 그 생존을 위한 활동을 하는 중에 가치 기준이라는 게 정립이 되어 있어야지 자신의 가치에 따라서 행동을 하는데 그 행동에 따라서 성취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성취, 이제 여기서 나오는 중요한 개념이 자존감과 긍지입니다. 그리고 자존감과 긍지를 가진 존재는 도덕적 이상을 성취해 나가는 거죠. 그러면 책 본문에서 이와 비슷한 내용이 있는 것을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을 선하거나 나쁜 것으로 여길지, 무엇이 기쁨을 주는지 고통을 주는지, 무엇을 싫어할 것인지, 그리고 무엇을 갈망하고 두려워할 것인지는 그 사람의 가치 기준에 달려있다. 아까 위에서 언급했죠. 자신의 가치에 따라서 행위를 하게 된다고. 생명은 스스로를 지탱하기 위한 자발적인 행동의 과정이다. 사람에겐 자동적인 생존 규범이 하나도 없다. 또 사람에겐 자동적인 행동 노선도 없고 자동적으로 추구하는 가치도 없다. 인간이 다른 모든 살아있는 종들과 구별되는 것은 바로 인간의 의식이 의지에서 나온다는 점이다. 가치 개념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오직 생명 개념이다.
두 번째, 왜 자본주의가 이기주의를 실현하는 체제인가? 아인랜드는 자본주의를 개인의 권리를 보장하는 유일한 체제로 지지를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거래의 원칙이라는 것 때문입니다. 거래의 원칙은 위에서도 언급했듯이 누군가의 명령에 복종하거나 또는 권력에 순응해가지고 생존하는 방식이 인간의 도덕적 이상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인간의 도덕적 이상은 자발적인 거래에 참여해서 자신의 생산물을 교환함으로써 자신의 생존을 지탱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거래라는 것은 정의의 원칙이라고 아인랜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한번 읽어볼게요. 개인적이고 사회적인, 사적이고 공적인, 정신적이고 물질적인 모든 인간관계의 유일한 윤리적 원칙은 거래의 원칙이다. 거래의 원칙은 곧 정의의 원칙이다. 거래자는 자신이 이룬 것을 챙기는 사람이지, 거래자는 사람을 주인이나 노예로 다루지 않고 독립적이고 동등한 존재로 다룬다. 거래자는 자유롭고 자발적이며 강제적이지 않은 교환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사람을 다룬다. 이 생명의 권리는 모든 권리의 원천이며 이 권리들을 구현할 수 있는 유일한 원리가 바로 재산권이다. 재산권이 없으면 다른 권리는 모두 불가능하다. 사람은 자신의 노력으로 자신의 생명을 지탱해야 하기 때문에 자신의 노력의 산물에 대해 권리를 행사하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의 생명을 지탱할 수단을 전혀 갖지 못한다. 그러니까 자본주의에서 자유로운 거래가 보장받는다고 한다면 누구라도 자신이 생존 활동을 통해서 얻은 생산물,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빵을 만드는 사람이면은 빵을 만들어 가지고 나는 그 빵을 가지고 너가 만든 옷이랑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교환의 체제로 자본주의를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자본주의를 어떤 자본가나 권력가가 착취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체제가 아니라 한 개인이 자신의 노동을 통해서 어떤 무언가를 성취해서 그 성취한 것을 바탕으로 자기 생명을 지탱해 나가는, 어떤 의지적으로 지탱해 나가는 이런 체제로 보이는 거예요. 반대로 사회주의는 국가가 무엇이 필요한지, 어떤 사람이 필요한지 한 고정된 권력이 필요사항을 정하고 또 개인에게 분배하는 거잖아요. 이러니까 당연히 이기주의 윤리와는 위배되는 겁니다. 세 번째, 가치 설정과 명확한 판단. 요즘 많은 사람들의 어떤 세태를 보고 있으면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것에 짓눌려서 정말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모르고 살아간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훌륭한 인생, 저급한 인생, 이런 논의 주제가 나오면 평등이라는 개념 때문에 이런 논의가 무마돼 버려요. 또 아름다움과 추함, 분명히 이런 것들은 존재하는 거죠. 근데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 성차별, 외모지상주의라는 걸로 인해서 나의 표현의 자유가 무마되어 버립니다. 어떤 성별 문제에 대해서 의견이 나올 수 있는 건데 그것도 그 의견도 혐오 표현이라는 거를 통해서 한쪽 의견을 마비시켜 버리는 거죠.
아인랜드 윤리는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정면으로 반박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 개인을 자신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가치체계로 살아가는 존재, 그 가치체계를 통해 언어를 통해 소통하고 행동하는 존재로 보이기 때문이에요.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은 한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생존 활동이 자신의 가치로부터 나온다는 거고, 그 가치 구조는 굉장히 중요한 권리라는 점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기분 나쁘게 하지 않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치 체계라는 거예요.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흐름이 왜 나온지도 알고 필요한지도 알지만, 보다 더 중요한 거는 한 사람의 고유한 개성 있는 가치 체계인데, 이거를 무시하게 되면은 오히려 정치적 올바름보다 더 큰 거를 잃는 사회가 되어버린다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고, 또 이기주의 윤리는 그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가치란 사람이 행동을 통해 획득하고 지켜나가기를 원하는 것이다. 가치 개념은 1차적인 개념이 아니다. 가치 개념이 누구에게 소중하고 무엇 때문에 소중한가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이다. 가치의 개념은 어떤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행동하는 주체가 대안 앞에서 서게 된다는 점을 전제로 하고 있다. 선택이 존재하지 않는 곳이라면 목표도 있을 수 없고 가치도 있을 수 없다. 사람이 선택을 해야 한다는 사실로부터 달아날 수 있는 길은 절대로 없다. 사람이 선택을 해야 하는 이상 도덕적 가치들로부터 달아날 수 없다. 이 이슈에서 채택해야 하는 도덕적 원칙은 간단하다. 판단하라. 그리고 당신도 판단의 대상이 될 준비를 하라. 가치 얘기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기주의 윤리, 객관주의 윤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 가치는 세 가지입니다. 이성, 목표, 자존감. 그리고 이것들을 이뤄나가기 위한 어떤 행위 있죠. 그것들을 미덕이라고 합니다. 이성, 목표, 자존감을 이루기 위한 미덕이 또 각각 한 개씩 있습니다. 합리성, 생산성, 긍지. 다시 가치는 이성, 목표, 자존감, 그리고 미덕은 합리성, 생산성, 긍지입니다. 합리성은 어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맥락 안에서 행동한다는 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결과에 대한 책임, 그런 것들도 포함하고, 또 생산성의 미덕은 사람의 정신이 생명을 지탱해나가는 과정, 그것이 곧 생산적인 노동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긍지, 스스로 도덕적 완벽을 성취함으로써 최고의 가치로 지켜나갈 것을 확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도덕적 완벽을 성취하려면 실천 불가능한 비합리적인 미덕을 받아들인 일은 절대로 없어야 하고, 합리적이라고 판단하는 미덕을 실천하지 않는 일이 일어나서도 안 되며, 근거 없는 죄를 절대로 받아들여서도 안 되고, 혹시 죄를 저질렀다면 그걸 바로잡지 않은 가운데 그냥 내버려두는 일이 있어서도 안 된다. 이런 게 가치고요. 그래서 두 번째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이런 가치들을 명확하게 세우고 그것들의 우선순위를 정해서 우리가 도덕적인 판단을 망설이지 말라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회사에 갔을 때, 오늘 아침 학교에 갔을 때, 친구를 만났을 때 자신의 가치 기준에서 위배되는 것이 있다면 그 위배되는 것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들을 개선시켜 나가는 거죠. 만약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될까라고 하는 거는 제가 결론이 끝나고 제일 마지막에 이야기를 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결론! 이상을 가지고 현실을 살아라. 저의 경우 좀 고백을 하자면 과거에는 굉장히 진보적 색채가 강했던 사람입니다.
이 진보적이라는 말이 좀 모호할 수 있는데 핵심적인 거는 어떤 유토피아적인 상상을 즐긴다는 이야기입니다. 국가는 어때야 돼? 사회는 어때야 돼? 사회는 각자의 개성이 존중받아야 돼. 누구라도 자유롭게 자신 삶을 영위할 수 있어야 해. 친구나 인간관계에 관해서는 뭐 의리가 중요해. 우리의 관계가 굉장히 고귀해. 뭐 이런 어떤 이상적인 가치들을 설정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저는 진보적 색채라고 생각을 했고, 그 진보적 색채를 표출하는 방법이 어떤 정치적 성취라고 생각을 했어요. 혁명 또는 정치적 성취인 거죠. 따라서 뭐 정당도 진보 정당을 지지를 했고 정책 같은 것도 진보적인 정책에 많이 나와야 한다고 생각을 했었죠. 그런 저의 모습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런 이상은 그대로 유지되었어요. 근데 하지만 지금은 보수적 정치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상은 변하지 않았으나 그 이상을 실현하는 장치, 수단이 오직 개인에 의해서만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지점이 바로 제가 아인랜드의 이기심의 미덕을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아인랜드의 이기심의 미덕은 단순히 그냥 보수주의적인 색채를 가지고 있다고 볼 게 아니라 어떤 명확한 이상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실천의 기본 단위, 본질적 요소가 개인이고 개인의 생산 활동이고 개인의 거래행위라는 것을 명시를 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제시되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던 삶의 변화, 생각의 변화가 정리가 되더라고요. 내가 왜 정치적인 진보의 영역에서 보수의 영역으로 넘어가게 되었을까? 그 이유는 바로 이런 가치들이 공동체의 가치가 아니라 한 개인의 가치이고 개인의 가치이기 때문에 개인의 선택, 개인의 생산활동, 개인의 가치관에 따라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이기주의 윤리에서는 사회라는 것을 단순한 개인들의 집합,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개인이 합쳐진 게 사회인 거예요. 사회 공동체에 대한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권리는 개인의 권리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는 개인의 권리라는 말도 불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해요. 권리를 가지고 있는 건 개인밖에 없다. 당연히 개인의 권리라는 말은 굳이 할 필요가 없는 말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상의 변화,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의 변화를 잘 설명해 준 것이 이 이기심의 미덕이라는 책이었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의 변화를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을 가지고 현실을 살아라. 우리는 항상 이상을 가지고 있어요. 꿈을 꾸고 있어요. 우리만의 가치 체계의 상위에 있는 뭐 어떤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어떤 정치적 방법, 우리의 공동체의 어떤 연대 이런 걸로 해결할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 공동체는 결국엔 개인의 집합이기 때문에. 그러지 말고 현실을 마주해서 내가 이 현실에서 이 자본주의 시장 체제에서 무엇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지, 어떤 것을 교환해서 이득을 챙길 수 있을지 이걸 생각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사실 이런 꿈이나 가치 같은 것들을 살아가다 보면 망각하게 되고 결국에는 어떤 거대한 흐름, 사회적 흐름, 공동체의 흐름, 분위기 속에서 살게 될 때가 많은데요. 특히 한국 사람의 경우 그게 심한 것 같고요. 제가 이것과 관련되어서 이 책에서 굉장히 감명 깊게 읽었던 구절이 있는데 그 구절을 읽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악한 사람에게도 어느 정도의 선은 있어. 이 말로 시작한 사람은 거기서 점점 더 멀리 나아가면서 나중에는 이런 식으로 말하게 될 것이다. 대단히 훌륭한 사람에게도 어느 정도의 악은 있어. 대단히 훌륭한 사람에게도 어느 정도의 악은 반드시 있어. 삶을 힘들게 만드는 것은 가장 선량한 사람들이야. 그 사람들은 왜 침묵하지 않지? 판단하려 드는 그들은 도대체 뭐야? 그러다 잿빛 중년이 된 어느 아침에 그런 사람은 자신이 아득히 먼 봄날에 사랑했던 모든 가치들을 배신했다는 사실을 돌연 깨달으면서 어쩌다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의아해하다가 돌연 자신이 불행하고 부끄러웠던 순간에 느꼈던 두려움이 타당했으며 그 가치들이 이 세상에선 살아남을 가능성은 더 이상 없다고, 전혀 없다고 중얼거리면서 그 문제에 대한 대답을 아예 중단해버릴 것이다. 지금까지 영상 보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멋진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형철이었습니다.